뭐라고? 그게 진짜야? 갑자기 왜 추워지지? 나도 그렇게 느껴져. 만약 이게 귀신짓이라면 꿈이 아닌 현실에서도 괴롭힐 수 있다는 거네. 소름 돋아. 일단 공부는 해야지. 고급혀 어쩌고 저쩌고. 이제 자기 느낌을 쓰세요. 다 쓰고 선생님 자리에 놔도 쓱쓱 쓱쓱.
띵동댕동.
우와, 쉬는 시간이다. 세린아, 같이 화장실 가자. 그래. 근데 화장실은 왜? 손 씻게. 이제 가자. 리리야, 감상문 적고 놀라고 했잖아. 감상문 적었는데. 그리고 쓴 책상에 놔뒀는데요. 서연이 거만 있는데. 얘들아, 빅뉴스, 빅뉴스. 무슨 일인데? 리나야, 빅뉴스라니. 우리 학교의 물건들이 하나하나 없어진다고 들었어. 구라치네. 그건 또 어디서 들은 얘기래? 남친이. 어? 무슨 일인데? 아까 내가 쓴 감상문이 없어졌더라. 그것 봐. 그 말이 사실이야? 그건 너만 당하진 않았어. 옆반 초롱이도 필통 공책이 없어졌다고 하더라. 그리고 6학년 수림이 언니 알지? 수림이 언니도 필통이 사라졌다고 하고 하늘이까지도 그래 공책이 사라졌다고 들었어. 거기에 니도 포함이 되고. 얘들아, 뭐해? 그럼 다음 시간에 계속 안녕!